자, 이번에 할 것은 자, 직접 화법에서 간접 화법으로 전환 시 바뀌는 단어들. 선생님이 일반적으로 영어를 가리키면서 외우라는 말을 잘 안 해요. 외워서 되는 게 아니니까. 그런데 어떤 거는 정말 외울 수밖에 없는 것들이 있어요. 물론 원리는 좀 있죠. 원리를 알지만 그래도 결론은 좀 외우긴 해야 돼요. 이번 게 그런 겁니다. 여러분 좀 귀찮으실 거예요. 하지만 이 많은 것들, 맞네요. 이 많은 것들을 다 여러분들이 외우셔야 돼요. 외우셔야 돼요. 어쩔 수 없어요. 근데 그렇게 많진 않습니다. 자, 보세요. 오늘이라고 하는 거. 오늘이라는 거 직접 화법에서는 뭘로 바꿔요? That day, 그날. 내일은 뭘로 바꿔요? 그 다음 날. 이 되는 겁니다. 자, 그 다음 날 the next day 또는 the day after, the following day. 자, 그러다 보니까 그 다음 날 같은 경우는 이게 세 개가 있네요. 하나, 둘, 세 개. 세 개가 있다 보니까 사지선다형에서 네 개가 좋겠죠. 그러죠? 뭐냐면 tomorrow에 밑줄을 긋고 이거를 다음 단어로 바꿀 수 없는 것은 이렇게 나오겠죠. 그러니까 the next day, the day after, the following day 다 알아야 돼요. 자, following 같은 경우는 따라오는 그런 뜻이에요. 그 따라오는 날, 그 따라오는 날. 그러니까 어떤 날이 있으면 그 날 뒤에 따라오는 날, 그러니까 내일이 되는 거예요. 그 다음 날이 되는 거예요. 그렇죠. 그러니까 3번이 조금 헷갈릴 수 있지만 사실 요거는 뭐 중학교 수준의 문법이긴 한데 중3 정도 수준의 문법이에요. 근데도 알아두셔야 돼요. 알아두셔야 돼요. 자, yesterday 어제는 그 전날, 그 전날. 자, the previous day. 자, previous란 단어 이전에 그런 뜻이에요. previous. 요 단어가 어렵죠. previous. 또는 the day before 그 전날. 말 그대로 the day before 이 되는 겁니다. 자, 무조건 외워야 되는 거긴 하지만 원리가 조금 있긴 하죠. 그거를 감 잡으시면 돼요. 다음에 이번 주 this week는 그 주에 하니까 that week. 아, this가 주로 뭘로 바뀌어요? that으로 바뀌네요. 그렇죠. Next week 다음 주는 그 다음 주 해야 되는데 그죠? 한국말은 그 다음 주. 그러니까 the next week 또는 the week after, the following week. 그러네요. 그러죠? Next week이 the next week. 어, the만 붙였네. 그렇죠. 그 다음에 the week after. 그 다음에 the following week.
아시겠죠? Last week은 the week before, the week before이 되는 겁니다. 자, 이 정도예요. 그렇게 많진 않습니다. 그다음에 now는 then, here는 there, this는 that, ago는 before, ago, before 잘 기억하세요. 이거 시험에 제일 잘 나오는 것 중에 하나입니다. 자, 그러면 한번 볼까요? This morning, this morning은 어떻게 바뀔까요? This가 that으로만 바뀌면 돼요. That morning, that morning 이 되는 겁니다. That morning이라고 여기, 여러분 여기다가 쓰세요. That morning, that morning. Tonight은 오늘 밤은 그렇죠. That night, 그날 밤. <laughs> That만 넣으면 되네요. That night, that night. 이 되는 겁니다. 자, next month는 자, 여기 next week 있죠. Next week. 그 week 자리에 month만 바꿔주면 되는 거죠. 그렇죠. The next month. The month after the following month가 되겠네요. 그러죠? 요 자리에 이렇게 month만 바꿔주면 되는 겁니다. 요 자리에 잘 기억하세요. 자, 2 days ago는 뭐예요? 2 days ago. 똑같은데 2 days는 똑같은데 마지막 ago가 뭘로 바뀌면 돼요? 그렇죠. Before로 바뀌면 됩니다. Before. 자. 오늘 배운 것들은 시험에 자주 나오는 거예요. 물론 회화에서 많이 뭐 이렇게 쓰인다라는 것보다는 이제 물론 회화에도 쓰이긴 하죠. 근데 그렇게 뭐 강조되는 건 아닌데 주로 시험에 좀 잘 나오고 특히 요 부분 ago하고 before 요거 좀 잘 기억하시고 this가 that으로 바뀐다는 거 좀 기억하신 다음에 그런 게 시험에 더 잘 나오고 이런 것들은 좀 덜 잘 나오긴 하는데 그래도 무시할 수는 없는 부분들입니다. 아시겠죠?